귀가 쫑긋. 듣고도 믿을 수 없었던 한 남자의 놀라운 고백.
사람들이 잘 모르셔서 그렇지만 우리나라 국보급 건축물 있죠? 그걸 제가 다 만들었어요. 국보 일 호 숭례문 아시죠? 그것도 제가 만들고 경회루.
그것이 알고 싶다네요.
못 믿으시겠어요? 제가 다 만들었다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보를 내가 다 만들었다. 미스터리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는 엑스 파일.
어,
국보를 만드는 남자의 비밀, 지금 제가 잡으러 갑니다. 아... 자, 저 장탐정이 단서를 찾기 위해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국보 일 호 숭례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국보를 만드는 남자라면 당연히 이곳부터 시작해야겠죠? 정말 너무나 웅장하고 멋진 건축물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런 국보급 건물들을 혼자 만들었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아, 자기가 했다는 건 말도 안 되고.
네.
그쵸.
이제 지금 살아계셔?
깜짝 놀라시죠?
그쵸, 그쵸.
그래서 난 처음 듣는 너무 황당하네.
그거는 현실성이 좀 없지 않나.
그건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황당하고 불가능하다는 남자의 주장! 이번엔 숭례문 전문가에게 여쭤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아, 다름이 아니고요.
네.
이 국보 일 호 숭례문 있잖아요.
네네네.
제가 듣기로는 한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던데.
아이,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혼자 저기 지을 수 있으시겠어요? 규모를 보세요. 지금 수많은 병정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한 것을 혼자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혹시 그분은 어떤 분일까요?
한 육백 년 전에 이거를 만들었던 장인의 후손이거나 아니면 거짓말쟁이겠죠?
아, 진짜. 아, 선생님도 모르겠다고 하고 일반 사람들도 모르겠다고 하고.
좀 말은 안 되죠? 예.
모형 아닐까요?
완전 거짓말이라니까 진짜. 뭐야? 그때 저의 믿음직한 정보원 K로부터 도착한 한 줄의 주소. 국보를 만드는 남자가 바로 경기도 시흥에 있다.
어, 저기 사세요?
자, 그렇다면 달려가 봐야겠죠?
아, 이거 금방 오신대요.
그런데 어째 주소를 따라갈수록 도심 한가운데가 나옵니다.
여기는 국보는 없어 보이는데.
어? 여기 맞는데? 제가 그렇게 도착한 곳은 웬 인테리어 업체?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게 안을 살펴보지만 이거 이거 아무래도 번지수가 틀린 것 같습니다요.
음, 여기는
계세요? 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오면 우리나라 국보를 만든 사람을 찾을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아, 그 사람이요?
네.
제가 잘 아는 사람이에요.
어? 아, 선생님 알고 계세요?
아, 제가 너무 잘 알죠.
어, 어, 어디 계세요? 어디, 어디, 어디?
저분인 것 같은.
제가
어?
어?
<laughs> 어제 그 헤어스타일이 근데
예? 제가 만들었다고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드디어 국보를 만드는 남자 찾았나? 야, 근데 이거 막상 찾고 보니까 너무 수상하더라고요.
그러게요. <laughs>
과연.
국보를 어떤 걸 만드셨습니까?
어.
국보 일 호 숭례문 아시죠?
알죠.
숭례문도 만들고 다보탑, 석가탑.
에이.
아니 왜요? 왜 웃어?
좀, 좀 과하시다.
아니, 선생님.
왜요?
예?
그럼 국보 일 호 숭례문 만드, 얼, 얼마 걸리셨어요, 만드는 거?
예. 한 달.
에?
한 달 만에 만들었어요, 내가.
두 분이 묘하게 좀 닮았어요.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자꾸 하세요.
아니, 한번 와봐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십니까? 아, 한 달 만에 숭례문을 만들다니요, 선생님.
아, 선생님 뭐 또 위에 닮았다는 게 말이 안
뭐 또 뭐 숭례문 있다 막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라임입니다.
그렇군요. 예.
모든 뜻이 섞여 있죠.
아, 선생님 진짜 너무하시네. 여기 있잖아요. 제가 만든 국보들.
그때 믿지 못하던 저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어? 와.
어? 어?
조선 왕조의 정문이자 서울의 상징인 대한민국 국보 일 호
어머.
오?
숭례문, 그리고 경복궁 연못 위의 꽃, 왕실의 연회가 열리고 사신을 접대하던 국보 이백이십사 호 경복궁 경회루.
오.
끝이 아닙니다. 국보 이십 호 경주 불국사 다보탑, 이어서 국보 이십일 호 석가탑이라고 불리는 불국사의 삼 층 석탑까지.
이야. 야,
정말 똑같죠? 진짜 국보들로 가득합니다.
와.
오. 오, 세트장 같아요.
와. <laughs> 여러분, 서울에도 숭례문이 있지만 여기도 숭례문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닮았을까요?
오. 네.
처마를 떠받치고 있는 다포집 양식의 나무 짜임새 하며 유려하게 뻗은 처마 곡선 역시 그대로입니다.
이야. 오.
아까 거가 진짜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긴 하죠. 어이구.
건물의 나쁜 기운을 쫓는다는 지붕이 잡상까지 완벽 재현한 모습.
와.
오.
진짜 숭례문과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정말.
야, 저거 뭘로 만들었어요?
경회루는 어떨까요? 경회루 역시 바깥쪽 사각기둥과 안쪽의 원기둥의 모양을 그대로 옮겼고요. 난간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마치 뽑아다 옮겨놓은 듯 꼭 닮은 모습 그대로. 아니, 그렇다면 나무는 물론 석재며 기와의 흙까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든 걸까요?
야, 이거 뭐 왁스로 만든 거예요?
궁금하시죠?
재료는 딱 한 가지로만 만든 거예요.
뭐요?
재료는 딱 한 가지라고요?
한 가지로만 만든 거예요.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까?
여기 있어요. 이걸로 만든 거예요.
에?
뭔데요?
저거요? 이걸로요?
장판?
아니 선생님, 그 모든 것들을 이 장판 하나로 만들었다고요?
기둥은 이 장판으로 만든 거예요.
에이, 색깔이 다른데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예.
나무 질감 장판으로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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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목재 기둥을 세우고요.
석재.
화강한 패턴 장판으로는 성벽을 저렇게 쌓습니다.
우와. 우와.
그렇군요.
에이 선생님, 이건 틀리잖아요.
그 색깔이 다르잖아요.
에이.
아, 창의적이시다.
기와는 장판 표면의 질감으로 완벽 재현 성공!
어, 이건 몰랐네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만드느냐?
예.
우선 나무 장판을 돌돌 말아만 주면 목재 기둥
기둥.
기둥은 돼.
완성이요.
어우, 저건 쉽네요.
오.
끈처럼 자른 노란 장판은 저렇게 새끼줄 꼬듯 꼬아 초가 지붕으로 깜짝 변신 성공!
오.
실제 기와를 쌓듯 만들어야 하는 기와 지붕은 특별한 비법이 필요하다는데요.
요게 그 사인펜 대 있죠? 다 쓰고 난 사인펜 데려다가 만든 거예요.
음.
바로 이 사인펜대로 기와의 둥근 모양을 잡아줘야 제대로 된 기와 지붕이 완성!
끼워주는 거야. 붙게, 잘 붙게. 쉽지가 않군요.
자, 여러분, 경회루 하나 만드는데 무려 오십 평 넓이의 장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
엄청 많이 들어가죠?
이야.
아니, 그렇다면 대체 왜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그러게요.
장판으로 국보를 만드십니까?
애들이 초등학교 때 보면은 방학 때 펑펑 놀다가 내일 개학날 뭐 안 만들었다고 부모들한테 칭얼칭얼 대잖아요. 저희 집에 맨 있는 게 장판 쪼가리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거로다가 작은 나룻배를 하나 만들어서 방학 숙제로 보냈어요.
대신해 주셨군요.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우수상을 받더라고요.
애, 애 숙제하다가 만드신 거구나. <laughs> 우수상 받으셨대요.
그래서 야, 이것도 뭔가가 되는구나.
아.
그렇게 버려진 장판 조각들로 우리나라의 국보와 보물을 만들어 온 지도 무려 이십여 년.
어.
정말 초가집 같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멋있게 정말, 정말 잘 졌어요. 어떻게 장판 갖고 어떻게 이렇게 진짜 잘 만드네.
하루 이틀로 될 건 아닌데요. 솜씨가 대단하세요.
아, 예, 누가 만든지 몰라도 참 장인이네요.
오늘도 역시 기와를 올리고 돌을 쌓는데 여념없는 장판문화재 장인.
이게 높이가 장난이 아닌데요, 선생님. 엄청 높죠?
이거 뭡니까, 근데?
이게 속리산에 있는 국보 팔상전이에요.
음.
최초로 공개된다는 국보 오십오 법주사 팔상전, 제작 기간만 두 달, 지금껏 제일 큰 작품인데요. 선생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불국사 전체를 한번 만들고 싶어요.
음.
그래가지고 남들이 봐도 감탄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하나의 작품이 아닌 전체적인 거를 갖다 놓으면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그걸
음.
그쵸, 그쵸.
만들고 싶은 게 꿈이에요.
예.
오늘의 엑스파일, 국보를 만드는 남자의 정체, 벌어진 장판으로 보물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장인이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앞으로 이제 만드실 불국사는요, 지금보다도 더 높고 그리고 더 똑같이 만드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음.
음.
선생님, 혹시 시간 되시면 제 집도 한번 좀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뭐 아무튼 미스터리 해결했으니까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엑스파일 해결!
해결!
네, 해결됐어요, 해결됐어요. 근데 집을 요만하게 만들어 주실 것 같다는 거.
네, <laughs> 장판으로만.
<laughs> 야, 근데 어느 게 장판이고 어느 게 진짜인지 정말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네.
대단하신 분이셨습니다.